아이고, 오늘 비가 참 많이 옵니다. 아, 이천십팔 년 이 년 전에 아, 이맘때쯤에 노회찬 의원이 에, 자살하시고 뭐 그런 비보를 접했는데, 오늘 또 비슷한 시기에 또 참 경험 있고 참 사회에 필요하신 분이 시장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제가 백양산 산행을 하면서 그 우주 만물과 하나 되는 그런 명상 체험이라는 어, 시를 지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비가 오지만 그날은 굉장히 그 무덥지만은 그 화창한 날이어서 어, 산행 후에 이제 벤치에 누워서 제가 명상을 한 기록입니다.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산행 후 뒷산 벤치에 누워 우주 만물이 하나라는 걸 직접 체험하고 싶었지. 마침 길가에 한 송이 꽃이 있어 그 꽃 속에 들어갔지. 나는 노란 꽃잎과 꽃봉오리가 되었어. 작고 섬세한 내 모습이 무척 귀여웠지. 꽃이 되어 보는 세상은 더욱 평화롭고 아름다워. 마음대로 몸을 움직일 수 없었지만 그럴 필요가 없었어. 바람이 불어 나를 움직여주니까 나는 그저 모든 걸 맡기기만 하면 되었지. 갑자기 내 몸이 따뜻하게 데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태양이 나를 쬐고 있는 거야. 하루 종일 내 주위를 움직이면서 내 몸 구석구석을 골고루 쬐어주었지. 저녁에는 산 아래에 숨어 내가 쉴 수 있는 휴식 시간을 주었어. 다음날 아침도 때맞추어 다시 떠올라 내 몸을 따뜻하게 감싸주었지. 나는 그저 모든 걸 맡기기만 하면 되었지.
비는 필요할 때 내려 내가 키 클 수 있게 해 주었어. 가끔씩은 목이 말라 괴로울 때 있었지만 지나고 보면 내 뿌리와 줄기를 더 강하게 하는 훈련이었지. 덕분에 지난밤 폭풍 후에도 굳굳하게 버틸 수 있었어. 나는 그저 모든 걸 맡기기만 하면 되었지. 나는 부족함 없는 한 송이 꽃이야. 나는 없어지고 이제 꽃만 남은 거야. 내 의식은 꽃이었고 꽃이 나였지. 꽃으로도 나는 훌륭하게 잘 살고 있는 거야. 어느 날 꿀벌이 나를 싣고 창공을 나는 거야. 어느새 꽃가루가 되어 벌과 함께 날고 있었어. 나는 곧 바람을 만나 바람과 한 몸이 되었지. 백양산을 한참 스치고 다녔어. 내가 살던 삼익 아파트가 보이고 분주한 단감시장 상인들도 보였지. 아, 예전에 저기 살았었지. 나는 바람되어 산과 강, 도시 구석구석을 누비며 모든 것 속에 들어가 모든 것을 느끼고 모든 것과 하나 되었지. 사람들의 호흡 속으로 들어가 그와 하나 되었어. 가난한 사람으로 온갖 곤란을 겪었고 부자 되어 부족함 없이 살았지. 외, 외팔로 육남매를 키운 소작농 아버지의 땀방울 되었고 눈물 가득한 창녀의 슬픈 울음 되었다네. 동물 속의 성품 속으로 들어가 그와 하나 되었지. 귀여운 애양견으로 사랑을 독차지했고 병들고 버림받아 떠돌이 경공되었지. 간혹 정글 속 맹수로 먹고 먹히면서 피비린내 나는 먹잇감에 목숨 걸었어. 나무와 풀, 바위 속으로 들어가 그와 하나 되었어. 의식 낮은 존재되어 눈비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감정 없는 존재들을 체험했지. 수천 년을 꿈쩍 않고 그리운 고향별, 소, 고향별 소식을 기다렸다네. 내가 없어지니 나는 바람되고 동물되어 나무와 풀 만물이 되었다네. 만물이 나이고 내가 만물인 것을 알아차렸지.
나, 만물, 우주, 신. 나는 신이었어. 내가 없으면 만물도 우주도 사라지는 거야. 모든 우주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야. 너무 경이로워. 너무 장엄해. 이제 나는 예전의 나로 돌아갈 수가 없어. 이대로 하나된 존재로 살아갈 거야. 우주의 소리, 근원의 울림, 신성과 하나된 삶을 누리며 살 거야. 원래부터 난 그런 놈이었거든. 욕심이 아니라 그 옛날 가졌던 것을 늦게나마 되돌려받는 것일 뿐이야. 귀를 닫고 들어봐. 눈을 감고 보렴. 그 옛날 모든 것이 하나였던 무시무종의 내 근원을. 나는 일체이기에 더 이상 구할 것도 바랄 것도 없어. 시끄럽게 더 이상 문을 두드리지 않을 거야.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미 완전하게 최상으로 이루어져 있거든. 아, 어느 그리운 대통령의 한마디. 아, 좋다. 아, 좋다. 아, 좋다. 이보다 좋을 수가 없어. 아, 좋다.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삼 일 여름 휴가 중에 이 시를 지었습니다. 이 글을 쓰면서 노회찬 의원의 비보를 어, 접했고 그가 우리 가슴에 살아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비가 아직도 많이 오네요. 자, 정말 저는 이 바위, 아유, 큰 바위 밑에 비가 내리지 않는 곳에 이렇게 움츠리고 시를 읊고 있습니다. 참, 참 좋은 세상입니다.